오랜만에 나를 보고 싶었어. 나는 지금 잔디깎기 알바 중. 화성에서 너무 산소를 많이 사서 빚을 졌어요.
저기요, 상금 456억 오징어 게임에 참가하시겠습니까? 그냥 게임만 하셔서 1등 하시면 456억 상금을 받아가실 수 있습니다.
예? 뭐라고요? 456억? 개꿀.
카페 알바 중인 아들.
슈슈슈슈파노파 1등 상금 456억 오징어 게임에 참가하시겠습니까?
사기 아니면 참가.
그렇게 아빠와 아들은 오징어 게임에 참가하게 되었다.
어, 상어머리다. 아들, 여기 왜 있어?
화성에서 산소 사느라 돈 다 썼잖아.
숨바꼭질 게임. 아빠와 아들은 술래가 되어 사람들을 각 한 명씩 죽여야 살아남을 수 있습니다.
응? 그렇지. 우리 일론형 따라 화성만 안 갔어도 돈 필요 없지.
아빠, 이왕 게임한 거 잘해보자. 우리 둘이 1등해서 돈 가지고 나가자!
좋았어, 요시! 근데 아들, 이 칼은 뭐야? 이쑤시개인가?
아빠, 정신 차려. 우리가 살려면은 한 사람은 없애래. 정신 바짝 차려!
오, 피냄새. 어, 시체다!
그거 내가 죽인 거야! 저 사람 죽여!
무서워. 죄송합니다. 아들과 꼭 우승해야 화성비 갚을 수 있어요. 죽어주세요.
살려주세요. 가까이 오면 똥방구 날린다.
으액! 미안한 감정이 사라졌어. 죽어!
아빠, 잘했어! 근데 아빠 지렸음?
아니, 뭐야. Skip, skip, skip!
A few moments later.
축하드립니다. 게임에 통과하셨습니다.
우와! 아빠, 돈이 쌓인다!
투표 시간입니다. 게임을 계속 진행하려면 O, 게임을 멈추려면 X를 선택해주세요. 다수결로 게임의 진행 여부를 결정합니다.
여기까지 왔는데 당연히 계속하기지. 말 같은 소리를 해. 다들 돈 벌러 오셨죠? 돈 제대로 법시다.
얼쑤!
감사의 박수 한번 쳐드립시다.
여러분들의 동의로 다음 게임을 진행합니다.
아, 이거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네. 아들, 말 끝날 때까지 달리고 말이 끝나면 멈춰.
무슨 일이 생겨도 얼음!
아, 저 아저씨 아이스크림 가게 사장님인가? 얼음! 이러는데?
그러게. 그래도 구호해주시니까 좋다. 얼음! 꼭 살아남자! 아우, 이렇게 돈 벌면 너무 좋지. 이지, 이지. 다 왔다.
우와! 진짜 사람을 죽였어!
아들, 여기는 리얼이야. 그렇다면 돈도 리얼이란 거야. 좀만 힘내.
휴, 꼬링.
축하드립니다. 게임에 통과하셨습니다.
와, 아들, 게임도 쉽고 곧 부자가 되겠어. 투표해서 뭐하나. 가야지, 당연히.
당연히 동글, 동글, 동그라미!
당근 빠다.
동그라미 let's go!
여러분들의 동의로 다음 게임을 진행합니다. 이 게임은 겁나 돌다가 멈추었을 때 저희가 숫자를 제시해드립니다. 그 인원만큼 함께 방에 들어가시면 됩니다. 만약 그 인원을 맞추지 못하면 죽습니다.
다 같이 짝짓기 진짜 재밌겠다.
아들, 아빠랑 딱 붙어있어.
아빠, 우리 걱정 안 해도 돼! 게임 시작할 수 있어!
5명이야. 어, 저기 3명이다. 우리 합치죠, 합치죠. 들어오시죠. 문 닫아요, 문.
오! 5명! 이지, 이지! 우리 완전 럭키 비키니 시티잖아!
뭐야, 진짜 죽인 거야? 아휴, 아들 끝까지 살아남자.
아빠! 딱 붙어있자! 딱 불처럼!
좋았어. 두 명이네, 두 명. 아들 같이 가면 돼, 같이. 아, 따라오지 마, 따라오지 마, 들어오지 마. 일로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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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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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Yes! 아빠 살았어! 우리 무적의 거미! 아빠! 사람들 죽는 거 보니까 더 이상 못하겠어.
아들 정신 차려. 여러분, 저희 두 명입니다. 이쪽으로 오시죠. 한 분만 오실 수 있어요. 한 분만.
아무나 한 분만 오세요!
빨리, 빨리, 빨리.
3명 어류!
축하드립니다. 게임에 통과하셨습니다.
우와, 살았어!
마지막 투표 시간입니다. 마지막 게임이니 신중하게 결정하여 주세요. 지금 X가 많으면 여러분들은 이 돈을 3명이서 나누어 가진 뒤 여기서 나갈 수 있습니다.
여기까지 왔는데 물러날 수 없어.
아빠, 이제 그만하자.
여러분들의 동의로 다음 게임을 진행합니다. 게임의 룰은 간단합니다. 한 사람만 살아남습니다. 가위바위보 하나 빼기입니다. 행운이 따르시기를.
아빠, 그만하자고 했잖아.
뭐야, 한 명만 살아남는다고? 아들, 어떡해, 우리?
아빠, 어떡할 거야? 내 말 들으라고 했지?
아들, 꼭 우승해야 해, 알았지? 아들, 묵을래. 아빠 가위를 내서 져줄게. 꼭 우승해.
응, 아빠라고 할 줄 알았지? 아빠를 모를 줄 알고 어차피 우승은 아들. 빨주노초 알레전 타노스.
Legend Thanos.
너도 내가 이김. 알레전 타노스.
우승자 발표를 하겠습니다. 축하합니다. 우승은 아들입니다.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.
빚 갚고 또 다시 화성 갈 거니까.